맞아요.
음. 맞아요. 여 예.
친구들이랑 오징어 게임 보다가 다들 이제 쉬러 가 가지고. 아유 이거 하면서 그래요? 아 하면서 볼라 하니까 너무 못 해 먹겠어.
보라돌이.
<laughs> 저거 보는 게 집중이 안
다 들어가 있음. 어 이게 카운터가 안 쳐져?
어 쉣 뭐야 이거. 내 아드.
또 헷갈렸.
이 아드만 빨면 이상해 패턴이.
이런.
아 자빠졌다. 왜? 아. 너무 싫은 거 있죠.
아아.
깜짝이야.
제가 제일 아프
왜?
네 하고 오세요.
<unintelligible>
어?
어!
엄마야. 엄마야.
아 죄송해요.
나 아님.
신고할게요.
나임, 나임. 아 몰랐어.
신고할게요.
하 하연이
음.
저도임, 저도임.
화장실 갔다 왔어.
한두 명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 몰랐어.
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저는. 전 이해해 줬어요. <laughs>
Thanks, thanks.
아 싫어요.
좋아요.
숙제하기 싫어요.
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싫어요.
점원 선생님 껴 아.
아유.
게 너무 많아. 선생님. 아아아아아아.
쉣 쉣. 패턴 지옥이고.
아 맞아. 이거 중갑 끼고 왔어야 겁나
아.
예?
아프다.
땡.
이번엔 숙제한다.
아, 내가 이 양반들을 위해서 숙제를 해줘야 돼?
이번엔 없다.
<laughs>
<laughs>
저도 디트 할 때 그렇다니까요.
<laughs>
<laughs>
그냥 중앙에 깔아버리고 딜하고
왜, 왜, 왜? 어 정신없어.
아.
수박 타이트하게 먹어.
음.
파천 딱.
아 이거 무력 어떻게 해.
와.
미쳤다 우리 무력.
아이씨 뭐 건드려 보지 못해. <laughs>
버블만 채우는 나.
시간 많으니까 스킬을 아끼는 나.
친구 내 거.
안돼. 선생님 뭐
<laughs>
<unintelligible>
암수해 드릴게요 서비스로. 아싸 나
또
숙제하기 싫어, 숙제하기 싫어, 숙제하기 싫 할게요.
아니다.
오케이. 숙제 안 하는 걸로 약속한 거죠?
<laughs> 예.
들어가 그냥.
어 야야.
<laughs> 화나잖아요.
예.
안 넣었어.
으앙.
아! 왜 아들을 여기서 왜 먹었지?
이건 뭐야 정확히 저건.
저는 헤드 딜러라.
난가?
<laughs> 아니 너무 정확한 거 아니야 저건 위치가?
<laughs>
저 완전 열심히 치적 넣는 중.
내가 딜할 때만.
나 항시 딜하는 중.
여기.
음, 그 다음 여기, 그 다음 여기.
저처럼 딜을 포기하고 넣으셔야죠. 아이.
아이 리얼.
제 원신은 수준이 다릅니다.
저는
딜을 안 해요. <laughs> 내 부위라. 버스 좀. 어 좋은 패턴 많이 나온다.
그 언
사람 적은 곳으로 가야 돼. 근데 엉덩이 사람 너무 많아. 이거 확률적으로 개불리해.
아. 아.
이거 봐. 여기 다 뭉 뭉쳐 있으니까 여기만 쏘잖아. 안돼. <laughs>
한 번은 이쪽을 봐주지 싶었는데 한 번을 안 봐주네.
어? 아.
아니 엉덩이에 너무 많아서 사람이.
이게 한마 한마의 마음인가?
아 댐감 뭔데?
그럼요.
아 맞.
저를 이제야 이해하셨
니나브 할게요 니나브. 아아 순두부님 아파요.
아덴, 아덴 채워 아덴.
아덴 채워요.
아덴 채우실 분 아덴.
감사합니다.
뭐야 꼈어.
아덴 없으면 놀아.
스킬을
아드 유지해
뭐야 꼈
아끼는 게 맞.
아드. 아드 유지해.
개꿀 패턴.
왜 왜 또 나야 너.
어 이거 너 뭐야 이거 뭐 머리 막 돌아.
아 그냥 각성기를 쓰면 또 못 쓰는 거 아니겠지? 딜 천천히 해주세요.
따뜻하다, 따뜻하다.
저는 벌써 아까 썼어요.
엄마 엄마야 따뜻하구나.
나온다.
좋다.
어 따뜻하다.
딜이 너무 빠르면 컷신을 풀 관람할 수도 있어요.
<laughs> <laughs>
<laughs>
업 다 넣었어. 빠는 거, 빠는 거, 빠는 거.
말이잖아요.
그럼 공팟은 못 깰 수도. 노말 가면 진짜 여덟 명 다 사서 깬 기억이 거의 없는데.
오케이.
우와 씨.
아.
뭔데 이거?
없어요.
아 어그로 확실하게 확인했다고.
오 쉣. 왜?
안돼.
안돼 수락했는데.
내 버블.
<laughs> 다 안 된대.
빨리 때려.
때려.
못 때렸어.
여기, 여기. 음. 굿.
아.
아이 그만 봐 임마.
다 넣었어.
제발 패턴 하나만 더 하고 가줘. 나 소라 중이야.
이거 이거 간다 이제.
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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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나 몇 번이지? 삼.
열두 시.
요즘 이게 대세라는데.
아. 뭐야 이거?
어.
어 이건 뭐야?
일
저 초각성 먹었. 에헤이 이러면 초각성 안 썼지.
이 삼
에헤이 이거 빨 빨려 들어갈까요 그냥?
사
<laughs> 멈춰 다들 멈춰.
오.
뻗는 거 맞아.
안 썼으면 큰일 나실 뻔했는데요? 잘 썼죠?
안아줘요.
구스토.
아 왜 안 비벼져? 왜 이거 안 나와? 어 왜 안 되지?
조심, 조심. 어 너무 앞에 있으면 안 돼요.
아 조금 더 조금 더 비벼, 조금 더 비벼.
네 또 된 것 같은데? 된 것 같은데?
휴.
뭐야 왜 안 풀려?
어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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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무력.
어 외로워요.
아유 개놀랐네 그냥.
나이스.
아이 부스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
어? 아니야. <laughs> 구스토 상관없어요.
아닌가요?
어 뭐야.
아님 말고. 그 있어요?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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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<clears throat>
싫어 초각성 쓸 거야.
음.
있는데.
어 구해줘.
아아아.
나도 구할게.
이러면 내가 카운터 쳐야 되잖아.
구해 드렸어요. 이레니오.
너무 친절해요.
오. 오 제가 할게요.
아.
오 제가, 제가.
나는 서폿이다.
오 씨. 뜻이.
아 음침하게 뒤에서 눌렀는데.
아 <laughs> 왜 그래요? 음 나도 왜 없냐.
억까야.
예?
이거 비비는 거.
비비기.
<clears throat>
오케이 비비는 중.
거짓말.
오케이. 안 비비는 중.
<laughs> 안 비비는 중. 아 근데 그때 너무 그때 비벼서 죽으신 그 그 기억이 너무 강렬해서 안 잊혀져.
<laughs>
<laughs>
나는 무음님을 믿은 죄밖에 없어.
비비라고요? 바로 비벼. 아 너무 빨리 눌렀.
이즈리얼. <clears throat> 이거 세 번 순간이동하는 거. 안 하네? 아니네.
아 노말에서만 안 해요.
아 무슨
방금
아, 노멀에서
이런.
맞는데
안 하네. 응.
<laughs>
맞긴 맞았는데 거리는. 나이스 어그로. 굿.
그냥 때릴 거야.
안 빌 거야.
오케이 풀정산.
자리 법사.
아이.
내 시너지가 어떻게 생겼더라?
어 어 내가 할게요.
여기 아니고.
여기 아니.
여긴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.
여기 있네.
여긴 여기 여기.
<clears throat>
여섯 여섯 시, 여섯 시, 여섯 시.
보스 피 어디 갔어?
뭐야.
누구, 누구야?
벌써 끝나는데? 진짜 삼십 분 잘 수 있다. 아닌데 밭진이 오셨지?
<laughs>
맞네. 맞네, 맞네.
그러니까.
어. 아 그럼 빨리 깨고 자야겠다. 좋아요.
오히려 오히려 좋아요.
맞아.
너무 오히려 좋아. 예 제정신 아닌데 나이스.
가자.
도대체 누군데? <laughs>